올라오셨네요. 양문석 후보님 올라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양문석, 양문석, 화이팅! 화이팅!
겨, 경제가 완전히 침체돼 집권 여당이 양문석과 더불어 이 지역의 일자리를 만 개 만들어 반드시 만 개를 만들어냈다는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양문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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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문석,
이 지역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을 드립니다.
양문석, 양문석.
어제는 통영에서 <clears throat> 유세를 했고 오늘은 제가 고성에서 순방도 하고 유세를 했는데 비교적 따뜻하게 이렇게 맞아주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예, 고성은 그 고성 통영은 이 지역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워가지고 어려워서 고용 산업 위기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현재 이 지역 경제 상황이 그렇게 호전돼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다시 연장을 하도록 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자리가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조선 수리 개조단지 같은 것도 만들고 그 무인 항공기 산업으로 새롭게 정립해서 고성 발전의 원동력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이런 부분들을 산업자원부하고 그 기재부하고 당이 협의를 해서 이 지역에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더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이 지역에 케이티엑스를 유치를 했습니다. 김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주로 해서 통영, 고성, 거제까지 가는 그런 케이티엑스를 예타 면제 사업으로 이제 확정을 졌습니다. 이제 곧 기본 설계에 들어가는데, 이 가장 관심사가 역을 어디다 둘 거냐, 그런 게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기본적으로 고속, 고속철도의 기능을 유지하면서 주민들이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역사를 만드는데 고성, 고성군민과 그 통영 시민들이 합의해서 만드는 것이 가장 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하고 시장 군수하고 협의를 해서 그 역사를 어디다 둘 것인지를 그 당, 당에서 조정을 해내도록 그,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성은 새로운 일자리를, 새로운 산업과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서 경제를 활성화를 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선거에서 양문석 후보의 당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별히 지원 유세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